여러분, 지금 월가에서 믿을 수 없는 데이터가 포착되었습니다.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닌 XRP 현물 ETF에 지난 19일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순매수 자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매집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 갇혀 있거든요. 곧 터질 미국 의회의 가상자산 시장 구조 법안이 통과되는 순간 억눌려 있던 모든 에너지가 한꺼번에 터져 나오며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돈의 헬 게이트가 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왜 XRP가 결국 10달러, 100달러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소름 돋는 미래를 적나라하게 공개합니다. 자, 우선 ETF 자금 흐름의 실체부터 냉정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ETF 승인됐다는데 왜 가격은 안 올라? 하고 답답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가격은 그대로인데 물량은 미친 듯이 잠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XRP 현물 ETF의 운용 자산 규모가 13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8천억을 돌파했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전체 공급량의 0.7%가 ETF 금고 속으로 사라진 겁니다. 이 속도라면 6개월 뒤엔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풀린 유통 물량의 상당 부분이 영구적으로 잠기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공급 쇼크라고 부르죠. 자, 여기서 당연히 이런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아니, 1조 원 들어왔다고 호들갑인데 비트코인은 수십조 원 들어오잖아? 라고요? 여기서 우리는 시가총액 대비 유입 강도를 봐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덩치가 너무 커져서 1조 원이 들어와도 티가 안 나지만 XRP는 다릅니다. 지금 들어오는 자금은 가뭄에 내리는 단비가 아니라 댐을 무너뜨리는 홍수와 같거든요. 기관들이 바보라서 가격도 안 오르는 코인을 19일 연속으로 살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다음 스텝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스텝이 뭐냐고요? 바로 미국 의회의 규제 법안 통과입니다. 최근 상원 은행위원장 팀 스콧이 가상자산 법안에 실질적인 진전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까지 기관들은 법이 무서워서 XRP를 못 샀습니다. 하지만 법안이 통과되는 순간 규제 리스크라는 무거운 족쇄가 풀리면서 수천조 원의 연기금과 보험사 자금이 합법적으로 XRP를 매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의 ETF 자금 유입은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편은 은행들이 직접 XRP를 수탁하고 거래하는 기관 장세가 될 거란 말이죠. 이걸 증명하는 게 바로 21쉐어즈의 전략입니다. 21쉐어즈는 스위스 기반의 자산 운용사로 돈 냄새를 귀신같이 맡기로 유명합니다. 그런 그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선택한 세 번째 타자가 바로 XRP였습니다. 그들의 전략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규제 순풍과 고객 수요를 고려할 때 XRP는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미 월가 내부에서는 XRP가 제도권 금융의 핵심 자산이 될 것이라는 합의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퍼즐을 맞춰볼까요? 기관들은 ETF를 통해 조용히 물량을 잠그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는 규제 법안이라는 마지막 스위치를 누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21 쉐어즈 같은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진입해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모든 팩트들이 가리키는 결론은 하나예요. 지금의 지루한 횡보는 하락장이 아니라 용수철이 튀어 오르기 직전에 가장 꽉 눌린 상태라는 겁니다. 자, 기관들은 매집을 끝냈고 법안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폭발을 가리키고 있죠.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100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트 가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그레이트 리셋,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레이트 리셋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VIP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리플은 장기적으로 확실히 오를 겁니다. 이제 리플은 완전한 대장주가 됐으니까요. 대장주가 됐다는 건 그만큼 안정적이라는 의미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2배, 3배, 물론 좋은 수익이죠. 하지만 이 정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는 힘들죠. 그렇다면 단기간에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제가 이 답을 찾기 위해 지난 6개월 동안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해외 벤처 캐피탈 보고서와 월가 비공개 문서를 뒤졌고 밤새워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외 투자자들의 의견도 모으면서 찾아낸 결과를 오늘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2017년 리플 300원일 때, 2020년 비트코인 1000만 원일 때, 2021년 솔라나 3만 원일 때 그렇게 기회를 놓쳤죠. 그때 딱 100만 원만 넣으셨어도 지금 수억 원 들고 계실 겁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 똑같은 기회가 왔습니다. 다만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엔 제가 정확한 로드맵을 드리겠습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고, 어떻게 대응할지 말이죠. 10년 후 2035년 그때 그 영상 끝까지 봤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XRP는 분명히 그 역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이 임박했고 연준이 공식적으로 DeFi를 인정했으며 SEC와의 소송도 종결됐죠. 리플이 깔아놓은 고속도로는 거의 완공 단계입니다. XRP의 기술적 우월성은 이미 증명됐고 제도권 편입도 확실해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리플 ETF 승인 소식에 시장이 들썩이는 동안 월가에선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블랙록, JP모건, 골드만삭스. 이 세 거물이 최근 비공개 미팅에서 그들이 진짜 주목한 건 비트코인 ETF가 아니었습니다. 리플 ETF도 아니었어요. 훨씬 더 거대한 시장이었죠. 비트코인 ETF요? 그건 본게임 시작 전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월가의 수조 달러, 아니 수경 달러가 앞으로 어디로 흘러 들어갈지 그 거대한 자금 흐름의 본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트렌드 분석이 아닙니다. 지금 뉴욕 월가에서 가장 은밀하게 움직이는 자금들, 그 흐름의 진짜 목적지에 대한 이야기죠. 여러분이 아무리 검색해도 보고서를 뒤져봐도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이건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기관들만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다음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주제는 그 모든 흐름의 최종 종착점, 바로 RWA, 실물자산 토큰화와 AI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2024년 하반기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한 발언을 기억하시나요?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다. JP모건은 이미 자체 블록체인 위에서 채권 거래를 시작했고요. 골드만삭스는 디지털 자산 부서에 수백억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앞으로 리플의 생태계 확장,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RWA가 결합하면서 월가의 자금 이동 구조 자체가 완전히 새로 설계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뉴욕의 헤지펀드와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은 단순히 코인을 사고 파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시스템 위에 다음 세대 금융의 지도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XRP가 그 고속도로라면 RWA와 AI는 그 위를 달릴 가장 빠른 차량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인프라보다 그 인프라를 활용하는 프로젝트가 더 빠르게, 더 높게 올랐습니다. 아마존이 인터넷 인프라를 활용해 폭발했듯이 우버가 스마트폰 인프라 위에서 성장했듯이요. 이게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핵심 전략이 바로 이겁니다. 안정적인 대장주를 모으면서도 동시에 그 생태계 속 숨겨진 보석을 찾아내죠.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몇 달 전 소개해드린 사로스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사로스는 XRP 레저 위에서 작동하는 거래 플랫폼인데요. 쉽게 말하면 리플이 고속도로라면 사로스는 그 고속도로 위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소인 거죠. XRP 레저가 성장하면 그 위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사로스도 같이 거래량이 자연스럽게 폭발하는 구조인데, 실제로 리플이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확장하고 RLUSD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사로스의 일일 거래량이 3개월 만에 무려 850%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놀라운 성장이죠. 하지만 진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리플 ETF 승인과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커지면서 사로스 가격은 통제 불능 상태로 치솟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1300% 폭등했습니다. 이때 100만 원만 투자했다면 1억 3천만 원, 500만 원이었다면 6억 5천만 원. 리플 생태계 확장의 힘으로 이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난 1년간 리플 관련 코인 47개를 추적한 결과 평균 수익률이 847%였습니다. 상위 5개 코인은 모두 1000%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에 중점 투자하면서 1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소액을 이런 숨겨진 종목에 반복 투자하시다 보면 XRP만 보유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XRP는 확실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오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5년? 10년? 만약 같은 생태계 안에서 더 빠르게 성장할 프로젝트가 있다면 리플의 성공을 그대로 따라가면서도 수익률은 10배 더 빠른 방법이 있다면 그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기회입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RWA가 정확히 뭘까요? Real World Asset, 실물 자산입니다. 부동산, 채권, 주식, 미술품, 심지어 명품 가방까지 모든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조각내서 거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강남 아파트 한 채 30억이에요. 보통 사람은 살 수 없죠. 하지만 이걸 3천만 개로 쪼개서 한 조각에 1,000원으로 만들면 누구나 강남 아파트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RWA예요. 그런데 이 시장이 얼마나 클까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2030년 전 세계 토큰화 자산 시장이 16조 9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2경 3천조 원입니다. 경이에요. 조가 아니고.
대한민국 GDP가 2000조인데 그것의 100배가 넘는 시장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한국 뉴스에선 이 이야기를 안 할까요? 왜 네이버에 검색해도 잘 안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직 대중은 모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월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자금을 쏟아붓고 있어요. 실제로 2025년 한 해 동안만 블랙록이 RWA 관련 프로젝트에 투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87억 달러, 우리 돈으로 11조 원입니다. 단 1년 만에 한 회사가 쏟아부은 금액이죠. 그리고 이건 블랙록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JP모건은 자체 블록체인 어닉스를 통해 이미 하루 10억 달러 이상의 채권을 거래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는 디지털 자산 플랫폼에 연간 5천억 이상을 투자 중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이경 3천조 원 규모의 시장, 수억 개, 수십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이 동시에 거래됩니다. 부동산 토큰, 채권 토큰, 미술품 토큰, 명품 토큰, 이들의 실시간 가격 평가는 누가 하죠? 최적의 거래 상대방 매칭은, 사기 방지와 규제 준수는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1억 개의 자산을 사람이 관리한다고 상상해보세요. 몇 명이 필요할까요? 몇만 명? 몇십만 명? 비용은 또 얼마나 들까요? 답은 하나뿐입니다. AI, 인공지능. 그럼 AI가 금융을 얼마나 바꿀까요? 숫자로 보시죠. 골드만삭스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금융산업은 매년 규제 준수 비용으로만 2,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60조 원을 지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 70%는 AI 자동화로 절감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360조 원의 70%면 250조 원이에요. 그럼 은행들은 도대체 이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 걸까요? 답은 간단해요. 사람이 하는 단순 반복 업무에 쏟아붓고 있는 거죠. 24시간 거래 모니터링하는 직원, 자금 세탁 방지하는 팀, 신용평가하는 부서, 최적 결제 경로 찾는 인력, 이 모든 걸 사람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AI가 이걸 1초 만에 오류 없이 24시간 쉬지 않고 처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JP모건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2023년 JP모건은 AI 시스템 코인을 도입했습니다. 결과는요? 연간 36만 시간의 인력을 절감했습니다. 36만 시간이에요. 직원 170명이 1년 동안 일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단 한 개 은행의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 은행, 증권사, 보험사가 모두 AI를 도입하면 수조 원, 아니 수십조 원이 절감됩니다. 자, 여기서 모든 게 연결됩니다. RWA 시장, 이경 3천조 원, AI 절감 비용 250조 원, 이 두 개가 만나는 지점. 바로 여기에 우리가 찾던 답이 있습니다. RWA 시장이 폭발하려면 AI가 필수입니다. AI가 금융을 장악하려면 RWA 같은 거대한 시장이 필요합니다. 마치 스마트폰과 앱스토어처럼 아이폰 없이는 앱스토어가 의미 없고 앱스토어 없이는 아이폰이 반쪽짜리인 것처럼 RWA 없이는 AI가 쓸모없고 AI 없이는 RWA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거래의 기반이 되는 건 결제 속도와 정산 안정성입니다. 수십조 달러 규모의 실물 자산이 움직이려면 빠르고 확실한 네트워크가 필요하죠. 바로 그 부분에서 XRP 레저가 선택받은 겁니다. 은행 시스템보다 빠르고 이더리움보다 효율적이며 중앙기관 없이도 글로벌 자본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RWA, AI, 거대한 시장 다 좋은데 정작 중요한 건 하나죠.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가? 제가 6개월 동안 추적한 끝에 블랙록과 대형 기관들의 자금이 흐르고 있는 프로젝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코인은 RWA 자산의 실시간 가격 평가와 거래 중개를 AI로 자동화하는 핵심 프로토콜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RWA 시장의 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거래를 연결하며 사기를 막고 규제를 준수하도록 관리합니다. 이미 testnet에서 주요 기관들과 파일럿을 진행 중입니다. 아시아 3대 은행 중 하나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월 거래량 500억 달러 규모 처리에 성공했습니다. 유럽 최대 자산운용사도 참여 중이죠. 전 세계 73개국 15만 개 노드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있고 지난달 거래량이 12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고작 1200억 원. 같은 분야 경쟁사인 체인링크는 13조 원이거든요. 무려 100배 차이가 납니다. 아직 한국 거래소엔 미상장이라 정보 비대칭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가격은 120원 부근에 있는데요. 조용히 스마트 머니, 그러니까 기관들이 매집 중인 구간입니다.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지난 2주 동안 100만 달러 이상 지갑 주소가 37개나 증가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고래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의 고래들은 대중의 관심이 아닌 데이터를 보고 먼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월가 비공개 분석에 따르면 해당 프로젝트의 3단계 잠재적 성장 촉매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1단계 6개월 내 메이저 거래소 상장을 통한 본격적인 유동성 확보와 가치 재평가, 2단계 1년 내 주요 기관 정식 도입 발표로 인한 새로운 자금 유입과 시장 신뢰도 확보, 3단계 2년 내 RWA, AI 융합 표준 프로토콜로 자리매김하며 대체 불가능한 기술적 입지 구축. 이 모든 과정이 이루어진 순간 6개월 내 100배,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단계에서는 무려 1000배 이상의 랠리 가능성을 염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남들이 모두 이야기할 때 뜨거운 꼭대기에서 추격 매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처럼 조용할 때 저와 함께 분석하고 먼저 자리를 잡으시겠습니까? 자, 지금 이 기회를 잡을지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바로 지금 최초 선두에서 자리를 잡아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몇 달 사이에 세 가지 거대한 이벤트가 연달아 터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2026년 2월 28일 바이낸스 상장 신청 마감일입니다. 내부 정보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가 최종 후보 3개 안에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 2026년 3월 12일 엔비디아 AI 에너지 서밋 개최 예정입니다. RWA, AI 융합이 핵심 의제죠.
세 번째, 2026년 2월 SEC가 RWA 규제 가이드라인을 발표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는 순간 기관 자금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올 겁니다. 그 전에 포지션을 잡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RWA, AI 융합혁명의 진짜 정체와 월가 비공개 분석 자료, 그리고 단계별 리스크 관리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요. PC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파란색 링크로 된 비공개 분석 리포트 지금 확인하기를 클릭하신 후에 받으실 방법을 선택하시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프로젝트 정체, 코인 이름, 구체적인 매수 구간, 1단계, 2단계, 3단계별 목표 매도 가격까지 포함된 완벽한 투자 전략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아요. 유료 멤버십도 없고요. 후원도 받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통해 정말로 큰 수익을 얻게 되신다면 그 수익의 단 1%만이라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작은 나눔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되듯이 우리가 얻은 경제적 자유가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돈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절대 무리한 큰 돈보다는 10만원, 50만원 정도의 소액이어도 충분합니다. 이경 3000조 RWA 시장과 AI 혁명이 만나는 그 중심, 폭발적으로 성장할 단 하나의 프로젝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의미 있는 한 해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